외로운 총각 덕배. 그런 덕배에게 오랜만에 중매가 들어오는데
덕배 있는가?
안녕하셨어요. 어쩐 일로 오셨소?
덕배. 자네도 이제 장가 가야지 않겠어. 그러다 호래비로 늙어 죽어.
가고야 싶지요. 근데 나 좋다는 여자가 있어야 가지요. 혼자 가고 싶다고 가나요 어디?
잠시 뜸들이던 중매쟁이가 말을 꺼내는데
자네가 가진 것도 없고 나이도 많고 하니까 포기할 건 포기해. 혼자 사는 아낙 하나 있는데 참 참하고 예뻐.
그럼 한번 갔다 온 거예요. 좀 그렇긴 한데.
혼인하고 일 년 만에 갈라져서 그냥 싱싱해 아주. 어디다 내놔도 아가씨지.
아, 그래요?
그래, 내가 다 말 맞춰놨으니께 이따 내가 알려준 집으로 가봐.
그렇게 덕배는 중매쟁이가 알려준 곳으로 가는데
저 갑순댁 말 듣고 찾아왔소.
아, 안녕하시오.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아, 참 민망하구려. 저 몸뚱이 하나는 튼튼해서 밥 안 굶길 자신 있습니다. 저만 믿어주시겠소?
네, 그러지요.
덕배는 그녀를 보고 흡족했다.
그런데 아이는 있소? 뭐 입 하나 더 있다고 달라진 건 없긴 한데.
네, 있어요. 일곱입니다.
덕배는 깜짝 놀라는데
아니, 일 년 만에 갈라섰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아이가 일곱이요?
아, 그게 그 사람이 일 년에 한 번씩 애는 보게 해달라며 찾아오는데 그때마다 하나씩 더 생겨서.
어느 마을에 사는 달래는 고민에 빠졌다. 처음 겪는 상황이라 무섭고 초조해하던 차에 자신의 고민을 해결해 줄 것 같은 후나미를 불렀다.
내 부탁 좀 해도 되겠소?
무슨 부탁인가? 말해 모시게.
아, 글쎄, 동네 사내들이 자꾸 나를 훔쳐보는 것 같네. 무서워서 살 수가 없다니까.
어허! 자네가 좀 이쁘장하긴 해도 그 정도는 아닌데. 공주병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아니, 진짜라니까. 내 허튼 소리 하는 거 봤어.
그래? 무슨 일인데 그래요?
아니, 내가 집안에 있으면 무슨 인기척이 느껴져서 밖을 보면 꼭 누군가가 나를 훔쳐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니까. 그런데 그게 한두 명이 아니요.
낮이고 밤이고 할 건 없이 무서워 죽겠네. 남편 없이 혼자 산다고 내가 만만한가?
그래요, 그럼 내가 해결해 주겠네.
고맙소. 구남이 당신이 힘도 세고 듬직하니 부탁하네. 다시는 얼씬도 못하게 해주시오.
알겠네. 그런데 조건이 있는디?
무엇인디?
내가 요즘 음기가 부족해서 음기 좀 채워주면 뭐 들어줄 것도 같고.
엠뱅, 사내 놈들은 다 똑같구만.
그리고 얼마 후 두 사람은 거사를 마치는데
꼭 해결해 주시게.
거 나만 믿으라니까. 내가 다 해결해 줄라니까.
구남이는 담벼락으로 나오는데
거 얼마 안 걸리고 재미 봤구만. 다음 집은 송이네 집으로 가야겠네.
그렇게 구남이는 온 동네 홀로 사는 여인네 집을 다 돌았다고 한다. 어느 마을 방망이 깎는 장인이 있었다. 그의 실력이 으뜸이라 소문이 나서 그를 찾는 여인네들이 많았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여인이 그를 찾아왔다.
소문 듣고 왔소이다. 방망이 하나 깎아주시오.
음, 몇 개나 아시겠소?
한 개면 충분할 것 같소.
좋소. 그 전에 정확한 치수를 재야 하니 따라오시오.
방으로 따라오라는 것이오? 왜 이러시오?
어허! 조금이라도 치수가 틀리면 그냥 버려야 하네. 만들기 싫소.
알겠소.
잠시 후,
내 정확하게 치수에 맞춰서 만들어 오리다.
기다리겠소.
잠시 후,
딱 맞을 것이오.
고맙소. 얼마 드리면 돼요?
값은 안 치러도 돼요. 필요하면 또 찾아오시게.
그렇게 만족한 듯한 여인은 자리를 떴다. 얼마 지나지 않아 한 여인이 찾아오는데
내 소문 듣고 왔소.
세냥이네. 여기 있네.
그 정확한 치수를 재야 한다고 들었는데.
그것이 뭔 소리요? 영업방해하지 말고 얼른 가소.
그렇게 실랑이를 하는 도중 한 기생이 나타나는데
방망이 하나 깎아주시오.
아, 치수를 재야 하니 따라오시오. 그나저나 나이가 어떻게 돼요?
올해 스물입니다.
아따, 상큼하구만.
사내는 그날 자신이 깎은 방망이로 황천길 가기 직전까지 매운맛을 봤다고 한다.
어느 대감댁 안주인인 순자는 곳간에서 자꾸 쌀이 비는 상황이 발생하자 돌쇠를 의심하게 된다. 그래서 돌쇠를 불러 세우는데
돌쇠 내 이놈? 너 이리 와보거라.
예, 주인마님. 무슨 일이십니까?
내 집에 쥐새끼가 한 마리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내 놈이었느냐?
그게 무슨 말이십니까?
곳간에 자꾸 살이 몇 대씩 없어지는데 내 놈 짓이 확실한 것 같으니 실토하거라.
아닙니다요. 제가 어찌 그런 짓을 했겠습니까?
이 놈이 대들어. 그럼 내가 거짓말을 한다는 것이냐?
돌쇠는 억울했으나 쫓겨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인정을 하고 만다. 그날 밤 돌쇠는 대감마님이 없는 틈에 순자가 강쇠와 함께 사랑채로 들어가는 모습을 목격한다. 이 모습을 보고 복수심에 불타오르게 된다. 다음날 돌쇠는 순자를 찾아가서 말하기를
내가 다 똑똑히 봤구만요.
뭘 말이냐?
어제 강쇠와 둘이 꽁냥꽁냥한 거 말이에요.
어머머.
이 사실을 대감마님이 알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돌쇠야, 내 모든 집 다 들어주겠다. 제발 비밀로 해다오.
정말 뭐든지 다 들어줄 거예요?
하여간 그거 달린 놈들은 다 똑같지. 뻔하지 뭐. 너도 사내라 이거지? 그래, 그럼 이따 밤에 보자꾸나.
지금 당장 해야겠는데요?
뭐라고? 지금 당장?
잠시 후
돌쇠야, 왜 이러느냐?
아직 열 대 남았구만요. 어금니 꽉 깨물어요.
내가 원하는 게 그거 아니었니?
뭔 소리예요? 입 다물어요. 깡냉이 날아가요.
그날 이후 순자는 돌쇠를 피해 다녔다고 한다. 어느 마을에 사는 과부 춘애는 자신과 친한 과부 동생이 있었다. 한 달 만에 만난 순자의 얼굴에 화색이 도는 게 아닌가. 이에 궁금해진 춘애는 순자에게 물었다.
동상. 못 보던 사이 얼굴이 왜 이렇게 좋아졌어?
얼굴이 좋아졌어? 아무것도 안 했는디 왜 그럴까?
어, 그러지 말고 좀 알려줘봐.
그게 사실은 말이여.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음기가 쌓여서 음기를 풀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 저 윗마을에 음기를 풀어주는 사내가 있다 해서 내 다녀왔어.
그래서
그 사내가 음기를 풀어주니까 그냥 요새 밥맛도 좋고 힘도 나고 얼굴 좋다는 소리도 많이 듣는다니까.
춘애는 순자에게 그 사내의 위치를 물었다. 그리고 다음날
계시오? 안 계시오?
누구십니까?
그게 저, 그게,
어, 긴 말 안 해도 알겠소. 얼굴을 보아하니 음기가 쌓였소.
그게 정말 보이오?
내 해결해 주겠네. 안으로 들어가시게.
그리고 잠시 후 거사를 마치고 뭔가 개운한 느낌이 들지 않는 춘애는 말했다.
정말 음기가 풀어진 거 맞소? 하나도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오. 두어 달 꾸준히 해야 하오. 다음 주에 또 오시오.
그렇게 춘애는 물러갔다. 잠시 후
수고했어. 여기 신상품 화색이 도는 화장품이요.
고맙소. 또 신상 나오면 알려주시오.
허허. 내가 더 고맙지. 그나저나 옆마을 오월이가 그렇게 예쁘다던데. 뭐 그렇다고.
알겠어. 내 노력해보겠어.
춘심이는 냄새를 잘 맡는 개코였다. 어려서 우연히 알게 된 자신의 능력을 누구에게 말하지 않고 혼자 즐기는 여인이었다. 어느 날 오랜만에 그 능력을 써보기로 했는데
어디서 홍어에 탁주 냄새가 나는데?
그리고 잠시 후
아, 역시 흑산도 홍어의 탁주 한 사발이 최고구만. 신토불이요. 칠레산은 별로야.
그렇게 노인이 혼잣말을 하면서 지나갔다. 다시 코를 킁킁대는데
어디서 돼지국밥에 소주 냄새가 나는데?
그리고 잠시 후
역시 돼지국밥엔 참이슬 뻘건 게 최고지. 낮잠이나 때리러 가야겠구만.
그렇게 사내가 혼잣말을 하면서 지나갔다.
이게 무슨 냄새여? 어디서 똥 냄새가 나는디?
그리고 잠시 후
아, 배탈이 나서 조금 지려버렸네. 엄니한테 혼나는디 큰일이네. 냇가에서 손빨래하고 말렸다 가야지.
그렇게 소녀는 혼잣말을 하면서 지나갔다. 춘심이는 자신의 능력에 스스로가 감탄했다.
어.
우리 서방님 냄새가 나는데. 벌써 들어오시는 건가?
그런데 잠시 후 한 여인이 지나가는 게 아니던가? 한 번도 틀린 적이 없는 춘심이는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
어이, 잠깐 스톱! 자네가 누군데 우리 서방님 냄새가 나는 거야? 아, 해보소? 이런 썩을. 너 우리 서방하고 뭐 했는데 입에서 제일 우리 서방 냄새가 나는 거요?
그날 춘심이는 처음 보는 여인을 쥐잡듯 잡고 서방도 피똥 싸게 잡아 바람난 두 사람을 잡아냈다고 한다. 나무꾼 삼돌이는 사냥꾼에게 쫓기던 사슴을 구해주고 사슴이 은혜를 갚겠다며 알려준 선녀탕을 찾았다. 기대 반 호기심 반으로 찾아간 그곳엔 정말로 선녀들이 목욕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드디어 장가를 갈 수 있다는 생각에 삼돌이는 설레는 마음으로 옷을 찾기 시작했다. 그중 가장 마음에 드는 날개 옷을 골라 잡는데
색이 참으로 곱구만. 이 날개 옷 주인도 옷처럼 곱겠지? 근데 이게 무슨 글자요? 엑스엑스엑스라지. 코쟁이 아가씨인가?
삼돌이는 옷을 숨기고 옷주인이 나타나기를 기다렸다. 하나둘 옷을 챙겨 떠나는데 옷주인이 나타나지 않는 게 아닌가.
왜 안 오지? 내 색시 될 사람. 빨리 보고 싶은데.
그때 누군가가 삼돌이 앞으로 나타났다.
내 옷 혹시 그쪽에 숨겼어?
죄송합니다. 선생님, 옷 당장 드릴게요.
필요 없어. 그쪽 집으로 가십시다.
옷도 드리고 돈도 드릴게요. 살려주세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소. 아들, 딸 둘만 낳고 행복하게 삽시다. 서방님.
그렇게 삼돌이는 선녀와 결혼을 하게 됐고 행복하게 살았다고 한다. 그 일을 계기로 사슴 사냥꾼으로 직업을 바꿨다나 어쨌다나. 설악산 어느 골짜기에 신비한 능력이 있는 도사가 있었다. 바로 물건을 만지면 과거를 볼 수 있는 엄청난 능력이었다. 어느 날 한 여인이 도사를 찾아왔다.
도사님, 저 좀 도와주시오.
무슨 일이시오?
밤길에 누군가가 제 남편에게 해를 가해서 지금 병상에 누워있는데 위독하오. 그런데 누구 짓인지 알 수가 없소이다. 이게 그 자리에서 발견된 낫이오.
도사는 낫에 손을 대고 말하기를,
같은 마을에 사는 길동이라는 사내가 그랬소.
빌린 돈을 갚으라니까 앙심을 품고 그랬구려.
참으로 고맙소이다.
그렇게 여인은 물러갔다. 잠시 후 다른 여인이 찾아오는데
도사님, 저 좀 도와주시오.
무슨 일이시오?
제가 평생 모은 보물을 누군가가 훔쳐갔습니다. 늙으신 부모님 집을 사드리려고 악착같이 모았는데 도와주십시오.
도사는 주머니를 만져보고 말하기를. 같이 일하는 향단이가 그랬소. 향단이 잠자리 아랫목을 잘 뒤져보시게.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렇게 여인은 물러갔다. 그리고 잠시 후 한 사내가 찾아오는데
도사님, 저 좀 도와주시오.
무슨 일이시오?
제가 친한 친구 여럿이 있었는데 술만 먹고 나면 친구들과 절교를 하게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도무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도사는 술병을 만지는데
이게 무엇이오?
도대체 무슨 일인지 억울합니다.
자네 친구들이 다 치질에 걸렸소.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내 입으로 더 이상 말 못하겠으니 얼른 돌아가시오.
아, 울적한데 저랑 술 한잔 하시겠습니까? 도사님.
이러지 마세요. 나 무서운 사람입니다. 살려주세요.
도사는 한동안 엉덩이가 아파 고생했고 설악산을 떠나 한라산으로 도망갔다고 한다. 어느 마을에 사는 만복이는 늦은 나이에 어렵게 생긴 아들이 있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애지중지 키웠는데 아들에게는 큰 흠이 하나 있었다.
아들아, 오늘도 열심히 글 공부를 했느냐?
예, 아버지. 오늘도 피똥 싸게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바로 거짓말을 하면 코가 길어지는 괴상한 병이 있었던 것이다. 만복이는 깊은 시름에 빠졌다. 그리고 물어물어 팔도에서 가장 용하다는 의원을 찾아가게 되는데
의원님, 제 아들이 글쎄 말입니다.
만복이의 사연을 들은 의원은 말하기를
내 책에서 똑같은 병을 한번 본 적이 있는 것 같소. 그 병을 고칠 순 있긴 하는데.
아이고, 선생님. 제발 제 아들 좀 고쳐주십시오. 삼 대 독자인데 장가도 못 가고 대가 끊기면 조상님들 뵐 면목이 없습니다.
해보긴 해보는데 장담은 못하오. 그리고 그 병이 다른 곳으로 전이 될 수가 있다는 기록이 있소.
내 의원님만 믿겠습니다.
그렇게 몇 해가 흐르고
아버지, 저 왔습니다.
아이고, 이놈의 자식아. 너는 뭐가 되려고 그렇게 다니느냐?
여인네들이 저 좋다고 따라다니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래, 어제는 어디서 뭘 했느냐?
어제 밤새 글 공부를 하고 이제 들어오는 길이지요.
만복이의 아들은 코가 길어지는 병은 나았지만 다른 곳으로 전이되어 놀고 먹으면서 편한 삶을 살았다고 한다. 조선 최고의 사기꾼 백일이는 어느 마을에 왔다. 그의 말솜씨에 안 넘어간 사람이 없었고 오늘도 먹잇감을 찾고 있었다. 그때 유성댁이 대길이를 발견하고 서게 되는데,
뭐 하시는 양반이요?
나는 신비한 환약을 판매하고 있소.
어떤 약이요?
이 노란 약을 먹으면 얼굴이 고와지고 몸매도 황진이 저리가라로 변한다오.
정말 신기한 약일세. 가격은 얼마나 하오?
백냥이요.
세상에. 그렇게 많은 돈이 우리 같은 사람들이 있겠소? 다른 건 없소?
이 파란 약을 먹으면 머리가 똑똑해지고 한 번 본 건 절대 잊지 않는 명석한 머리를 갖게 돼요. 아이에게 먹이면 장원급제는 문제없을 것이오.
그건 얼마나 하오?
오십 냥이요.
그것도 너무 비싸네.
그럼 공짜 약이 하나 있긴 한데
그게 무엇이오? 빨리 보여주시오.
바로 이 빨간 약을 먹으면 투명인간이 된다오. 그래서 최고의 도적이 될 수도 있고 뭐.
세상에, 정말 공짜 맞소?
에이, 기분이네. 새 알 가지시게.
유성댁은 설레는 마음으로 빨간 약을 먹게 되는데,
어디 있어? 옆에 있는 건 맞소.
정말 안 보여?
안 보이고 말고. 그 약은 한 시간 정도만 안 보이게 해준다오.
정말 안 보인다고?
유성댁은 저고리를 푸는데,
이래도 안 보여?
안 보인다니까 자꾸 왜 물어보오. 남은 알약을 잘 활용하시오.
유성댁은 기분이 좋았고 확실하게 확인해보고 싶었다. 그리고 속저고리까지 푸는데,
정말 안 보여?
어허, 정말 안 보인다니까.
그나저나 몸이 훌륭하구려. 그렇게 재미를 본 대길이는 옆 마을로 바로 이동했다고 한다.